안녕하세요. 김소장의 경제연구소입니다. 네, 오늘은 2025년 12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시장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전기차 관련주들이 좀 흐름이 안 좋습니다. 지금 글로벌 top tier 전기차 회사들이 지금 투자를 축소하고 방향을 좀 틀다 보니까 좀 여기저기서 잡음이 나오는데, 거기에서도 지금 ESS는 성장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2차전지 기업에서 ESS 쪽으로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호재성 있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런 내용들을 또 오늘 방송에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포드 악재가 제일 강했죠. 어제 우리 2차전지 소재주들이 많이 눌리고 이랬었는데, 아무래도 포드에서 28조를 날리고 전기차 사업을 접는다 이런 헤드라인이 나오면서 좀 많이 악재가 좀 꼈었는데, 좀 내용을 보면은 일단 그 자극적인 헤드라인만큼은 아닙니다. 지금 미국 자동차 기업 포드가 픽업트럭 F150 라이트닝을 생산을 중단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유로는 chasm 여파를 뽑았고, 그리고 마냥 중단하는 게 아니라 연장형 전기차라고 해서 EREV 모델로 전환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 해석을 하면은 지금 F150만 뽑으면은 수익성이 악화가 돼서 계속 적자가 쌓이니까 우리는 EREV로 전환을 해서 요 chasm 여파를 좀 지나가겠다, 그리고 좀 보수적으로 가겠다, 이런 느낌이니까 엄청난 악재로 막 크게 악재로 해석은 안 해줘도 됩니다. 근데 어제 또 추가적으로 나왔던 악재가 EU에서 2035년 내연기관차 금지 이런 이 조항들을 또 철회 계획이 있다는 내용들이 좀 나오면서 양쪽에서 시장이 흔들린 겁니다. 포드에서도 악재가 있었고 또 EU에서도 내연기관차 전면 금지 철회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양쪽에서 좀 겹 악재로 작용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밑에 포드 내용을 좀 보면은 포드가 지금 가솔린 하이브리드 중심의 라인업을 재편한다고 하는 겁니다. 재편. 그리고 지금 하이브리드나 EREV 순수 전기차 비중이 17%인데 2030년까지 50%까지 확대할 계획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포드에서 내놨던 그런 플랜보다 조금 축소가 되고 좀 늘어지긴 했지만 무조건 전기차 쪽으로 가는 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차 시장이 성장하고 있고 성장이 지금 둔화된 것뿐이지 성장성 있는 산업이라는 거는 인지를 무조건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국내 2차전지 관련 기업별 ESS 전환이나 전환과 수혜를 좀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가장 top tier로 보는 게 에코프로 BM입니다. 에코프로 BM 보면은 지금 ESS 양극재 매출이 가장 가시화가 빨리 됐죠. 지금 올해 1분기에는 매출액이 400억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2분기 매출액이 2배가 떴죠. 814억으로 100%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3분기에는 1654억 원이 찍히면서 또다시 100%가 성장했습니다. 그만큼 에코프로 BM은 지금 ESS용 양극재 매출이 계속 2배 뛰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실적도 빨리 가시화가 되고 있고 벌써 가시화가 됐죠. 그리고 앞으로 성장성도 이게 어느 정도 눈으로 보여지다 보니까 지금 ESS 쪽 양극재로는 에코프로 BM이 가장 빠르다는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뭐 주가 흐름이 약하지만 이런 모멘텀들이 시장에 반영이 됐을 때 에코프로 BM이 좀 빠를 것 같아요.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 ESS용 LFP 전용 생산을 확대하고 있고 공장을 또 늘리고 있고 전환을 빨리 하고 있죠. 그럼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는 포스코 퓨처엠의 capa가 좀 클 겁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ESS용 capa가 좀 크고 또 회사가 자본력이 그러니까 자금력도 되고 자본력도 있다 보니까 포스코 퓨처엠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회사니까 아무래도 좀 출발은 늦었지만 나중에 capa는 가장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도 보면은 수주가 많죠. ESS용 배터리 수주가 기존에도 많았는데 지금 추가적으로 계속 추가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LG 엔솔도 같이 호재로 좀 보시면 되고, 삼성 SDI도 마찬가지로 지금 ESS양 라인이 확대되면서 지금 여러모로 지금 어느 정도 ESS 쪽으로 전환이 빨리 일어나고 있다. 요 내용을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포스코나 에코프로, L&F 국내 양극재 3사의 전략을 좀 보겠습니다. 지금 ESS 확산에 LFP 카드를 지금 각자 좀 다르게 좀 꺼내놨는데 내용을 보면은 포스코 퓨처엠은 일단 LFP 전용 공장을 통해 시장의 수요를 대응하겠다. 그리고 LFP 양극재 공장을 내년에 착공해서 오는 2027년에 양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최대 5만 톤까지 또 capa를 만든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포스코 퓨처엠은 LFP 배터리에 대해서 이렇게 LFP 양극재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현재 생산 능력이 5,000톤까지 확대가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주문이 물량이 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또 물량을 또 쳐내기 위해서 공장을 또 100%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에코프로 BM은 또 기술력까지 또 탑이라고 합니다. 국내 최초 양산급 4세대 LFP 양극재를 생산 기술을 확보했고, 그리고 무전구체 3세대 LFP 제품 개발까지 지금 완료한 상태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술력도 좋고 생산도 빠르고 매출도 가시화가 빨리 되고 이러다 보니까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같이 좀 같이 묶어서 좀 강하게 갈 것 같습니다. 이따가 차트 보면서 좀 내용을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L&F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크죠. 지금 대구 국가산단에 3,300억 원 이상을 투자하면서 LFP 양극재 공장을 건설한다고 합니다. capa로는 연간 6만 톤이고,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준공해서 하반기에 양산을 한다니까 엄청 빠르게 되는 거죠. 이거는 아무래도 또 테슬라나 배터리 이런 셀업체 이런 회사들이 좀 빨리 달라고 하니까 L&F가 이만큼 빨리 투자를 단행하고 또 capa를 빨리 만들어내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거는. 그리고 L&F는 또 미국 투자도 빨리 진행하고 있죠. 지금 북미에도 지금 북미 사업을 본격화하기 위해서 미국 미트라캠에 145억 원 규모의 지분 투자도 단행하고 있고, 아무래도 북미에도 좀 빠르게 또 공장 지어서 생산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이 보이니까 L&F도 좀 같이 호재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용을 보면은 ESS는 이미 실적이 지금 반영되고 있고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미래 실적, 미래 성장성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ESS는 이미 실적이 지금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EV 수요 조정, 지금 전기차 수요 둔화에서 chasm 여파가 있는데 지금 글로벌 2차전지 관련 기업들이 ESS 매출로 지금 방어하면서 요 구간을 지나가려고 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ESS 쪽으로도 좀 뭐 매출 다변화가 많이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AI에서도 지금 ESS가 엄청나게 들어가죠. AI 인프라도 마찬가지로 ESS가 들어가고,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기차에도 ESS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앞으로 시장에서 ESS를 그만큼 주목하고 좀 이 주가 관련 모멘텀들을 계속 찾아보는 겁니다. 시장에서. 지금 그리고 정책, 시장 환경, 지금 EU 정책이나 아니면 전기차 chasm이나 이런 그 악재들이 있지만 이거는 단기 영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ESS 확대는 중장기적 수요, 쉽게 말해서 이런 시장의 악재는 단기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이고, 그리고 ESS 확대는 중장기 성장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런 중장기 모멘텀이 더 중요합니다. ESS가 성장할 수 있고 성장하고 있고, 이런 내용들이 주가에 아무래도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는 더 긍정적이니까 그런 내용들을 참고하시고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소장의 경제연구소에서 보는 2차전지 주도주 포트폴리오입니다. 전력 인프라에서는 top tier가 있죠. HD현대랑 HD 일렉트로닉 압도적이죠. 일단 차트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에서는 뭐 현대차, 기아차도 좋은데 저는 일단 현대오토에버를 top tier로 보고 있습니다. 현대기아 그룹주에서 또 AI와 소프트를 담당하고 있는 현대오토에버의 성장성이 좀 눈에 띕니다. 그리고 배터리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로 보고 있고, LG엔솔은 아무래도 대장주죠. 대장주로 보면 되고, 삼성 SDI는 또 미래성장주로 또 전고체 배터리, 전고체 테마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 두 가지로 배터리 셀을 보고 있고, 리튬에서는 에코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극재에서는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BM, L&F 이렇게 세 종목 보고 있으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은, 2차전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주도주들 좀 참고하시면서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용을 이렇게 보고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좀 밀리다가 좀 회복하고 지금 변동성이 강한데, 일단 전체 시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코스피 외국인 매도 세긴 한데 지금 요 내용을 보면은 15일, 16일 외국인이 엄청나게 매도를 때렸습니다. 매도를 때리면서 지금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좀 벌어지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매도세가 줄었죠. 줄으면서 아무래도 급락 이후에 다시 또 횡보 들어갔다가 가서 또 긍정적인 산업들, 좋은 기업들 또 수급이 붙는 그런 사이클로 좀 들어가고 있으니까 오늘같이 또 숨고르기로 들어간 상태에서는 뭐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번 주가 됐든 다음 주가 됐든 내년 초가 됐든 지금 아무래도 지금 전 2차전지를 좀 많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단기적인 악재, 단기적인 급락 이런 거를 좀 유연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종목들을 좀 전체적으로 좀 흐름을 보겠습니다. 일단은 LG에너지솔루션 먼저 보면은 기관이 꾸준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가 지금 꾸준히 끌어올리고 있고 외국인도 같이 붙고 있고, 최근에 뭐 주포는 없지만 또 차트 흐름 보면은 꾸준히 우상향 잘하고 있습니다. 삼성 SDI도 뭐 비슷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랑. 그리고 최근에 10월, 11월 달에 거래대금을 많이 썼었는데 지금 어느 정도 횡보 주고 또 이후에 지금 매집이 돼 있는 상태니까 또 슈팅 나오면은 또 잘 가겠죠. 그 흐름 보시면 되고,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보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기관이 또 많이 매집을 했었네요. 기관 투자자가 매집을 많이 했고, 최근에 외국인 매도세가 있긴 하지만 외국인 지분율이 8%나 됩니다. 8%면 낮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시가총액은 18조로 지금 시가총액도 좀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데 주봉입니다. 일단 포스코퓨처엠은 뭐 워낙 성장성이 좋은 회사다 보니까 지금 주포가 없긴 한데 일단은 꾸준히 뭐 가져가는 종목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에코프로 보겠습니다. 에코프로가 최근에 보면 10월달 들어서 매집의 흔적이 엄청나게 많죠. 가면 갈수록 매집이 강해지고, 그리고 지금 외국인 지분율도 21%입니다. 외국인 지분율 21%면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 그리고 저거 뭐냐, 포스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걸 같이 봐야 됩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공매도를 같이 봐줘야 되는데 지금 에코프로 공매도 현황입니다. 에코프로 공매도 현황 보면은 11월 달 들어서 800만 주까지 공매도가 쌓였습니다. 800만 주면은 지금 6%대, 5%, 6%대, 6%대까지 올라갔었는데 최근에 12월 들어와서 200만 주가 날라갔습니다. 공매도가 800만 주에서 200만 주까지 날아가고, 요 매집하는 구간에서도 공매도 청산이 많이 된 겁니다. 그럼 요런 흐름을 봤을 때는 아무래도 에코프로가 조만간 또 날아갈 수 있는 그림이 보여지니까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구매도 청산을 하고 그거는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시그널로 보시면 되니까 에코프로는 그 정도 보시면 되고, 지금도 보면은 주봉으로 봤을 때 10만원에서 15만원 사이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매집해 거래량도 섰고 매집도 돼 있는 상태다 보니까 아무래도 15만원 뚫는 게 좀 그 사이클이 왔을 때 또 3, 4일이면 아마 뚫을 겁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가 또 슈팅이 나왔을 때 한 3, 4일 정도면은 15만원까지 그냥 뚫는 자리니까 그 내용들 참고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또 에코프로 BM 일단 에코프로랑 비슷한 흐름 보여주고 있고, 또 매집할 때 거래량이 확실히 서 있는 거 보면은 네, 에코프로 잘 따라갈 것 같습니다. 그 투자자 보면은 외국인 지분율 12%, 12%면 굉장히 좋습니다. 시가총액은 16조 원 이 정도 보시면 되고, LNF입니다. LNF도 지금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땐 좋습니다. 지금 10월, 11월 급등이 나온 이후에도 지금 조정이 별로 안 받고 있습니다. 이거를 봤을 때는 뭐 테슬라에 대한 수주, 그리고 LG에너지 솔루션이 거기서 내려주는 수주, 이런 모멘텀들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LNF는 상대적으로 조정폭이 좀 작습니다. 근데 LNF 실적을 좀 보면은 좀 적자가 좀 강했는데 일단 3분기 흑자로 전환했고 12월 달에도 흑자로 아마 좀 만들어주면은 제가 볼 땐 LNF도 좀 어느 정도 주가 흐름이 좀 좋을 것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근데 좀 장기적으로 좋아야죠. 단기적으로 좋다기보다는 확실하게 흑자로 전환해가지고 연간 실적에도 흑자로 찍혀야지 좀 제가 볼 때는 강한 상승이 만들어낼 것 같은데, 일단 LNF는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LS 일렉트로닉, 예, 전력기기죠. 전력기기 관련주인데 흐름 좋습니다. 시가총액 14조 원이고 외국인 지분율 22%. 그리고 HD 현대일렉트로닉, HD 현대일렉트릭 보면은 시가총액이 29조, 30조 원까지 왔네요. 거의. 외국인 지분율 36%. 외국인 지분율도 좋고 차트 흐름도 좋고, 그리고 이 전력기기 관련 기업들은 좀 길게 갑니다. 지금 AI 때문에, AI 인프라 때문에, 서버 때문에 또 전력기기가 많이 필요로 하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전기차에도 ESS 관련돼서 전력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핵심적인 산업이니까 이거는 계속 눈으로 계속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아차도 차트 흐름 좋고 외국인 지분율 40% 엄청납니다. 현대차도 36%, 외국인 지분율 36%에 시가총액 58조. 현대기아차도 좋고, 현대오토에버 오늘 좀 하락세가 있는데 최근에 좀 그런 이슈가 있었죠.
테슬라가 국내에 들어와서 또 자율주행에 대해서 성공적으로 또 자율주행을 성공시키다 보니까 현대오토에버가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앞으로는 AI나 뭐 소프트웨어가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현대그룹주의 심장입니다. 심장. 두뇌. 현대오토에버가 두뇌다 보니까 저는 좀 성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시가총액이 지금 7조인데 외국인 지분율 좀 작긴 합니다. 작은데 아무래도 최근에 거래량이나 또 매집의 흔적을 보면은 나중에는 시가총액 7조에서 얼마나 갈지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흐름을 더 보면은 오늘은 반도체 소부장으로 좀 돈이 쏠리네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에 주포가 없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판단되는 반도체로 돈이 좀 쏠리고 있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금융주, 증권주 약하고, 그리고 원전 약하고, 태양 약하고, 리사이클 약하고, 예, 오늘 전체적으로 주포가 없습니다. 없다 보니까 지금 반도체 소부장 쪽으로 좀 매기가 쏠리고 있는데, 그래서 일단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지금 ESS 관련된 이런 모멘텀들이 성장하고 있다는 이런 확증들이 빨리 시장에 퍼져가지고 어느 정도 2차전지 기업들의 또 주가를 또 안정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번 주가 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12월 말이든 내년 초든 이 눈으로 보여지는 호재들이 또 시장에 가시화되고 풀리는 데는 오랜 시간 안 걸리니까 그 내용들 좀 참고하시고, 뭐 말씀드렸다시피 2차전지 김소장의 경제연구소 2차전지 주도주들 확인해 보시고, 지금 요 관련 기업들을 또 투자하시는 분들은 구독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내용을 올려드리니까 구독하셔서 좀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